안녕하세요, 풍신입니다. 오늘은 배우 이태임 씨가 실검에 떠서 사주를 한번 보게 됐습니다. 사주는 병인년 호랑이띠해에 태어났고요. 정유월이라고 해서 가을철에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임오일주로 태어났는데요. 유월의 임수 그러면 격으로는 정인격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정인격은 기본적으로 자신의 품위를 유지하는 그런 성향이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요. 논리적이고 합리적인 것을 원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데 사주가 재극인이 좀 심하게 되어 있어요. 재극인이 심하게 되어 있다는 것은 음, 상처를 잘 받아요. 오해를 잘 해요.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재극인이 되어 있다는 것은 마음의 상처를 잘 받기 때문에 누군가와 대화를 할 때 너무 길게 대화를 하면 좋지 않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정인이 정관을 봐야 <clears throat> 자기가 배운 것을 써먹을 수 있는 공간을 만나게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이 사주가 태어난 시간에서 관이 있으면 대체적으로 공무원을 하거나 교육자가 되거나 또는 이제 유월생이기 때문에 금융기관에 종사하거나 그러는 경우들이 좀 있기는 하거든요. 근데 어 일단은 시간을 모르니까 넘어가고, 어 대운에서 이십사 세부터 삼십 세에 이르는, 이십구 세에 이르는, 만으로 이십구 세에 이르는 이 기간 동안에 관이 운에서 왔잖아요. 이렇게 되면 이제 내가 배운 것을 써먹을 수 있는 공간을 만나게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대운에서 이십구 세, 만 이십구 세가 넘어가면서부터 음, 격을 생하는 것도 아니고 격을 극하는 또는 일간을 설하는 그런 운을 맞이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바쁘고 실속이 없습니다 하는 그 대운으로 들어갔다는 얘기거든요. 특히 운에서 오화를 보게 되면 인호술 화국을 이루고 월령이라고 하는 유금, 용신급이겠죠. 용신을 극하는 그런 운을 만나죠. 이렇게 되면 만사 피곤합니다. 예. 그리고 눈물 흘릴 일이 많아요 하는 것을 얘기를 하겠죠. 이런 운을 살았다라는 건데요. 이 시기에 많은 일이 있었죠. 음, 이천이십오 년, 아, 이천십오 년인가요? 이런 때, 어, 상관이 운에서 와서, 어, 뭐랄까요? 말과 행동이 조금 경솔해진다거나 그런 일들이 발생할 수 있는 시기인데, 보통은 상관이 와서, 어, 상관이 와서 인성을 극하는 것 또는 상관이 와서 관을 극하는 것은 하극상을 당하는 것을 얘기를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을미년이라고 하는 이천십오 년에 하극상을 당한 게 공개가 됐죠. 예. 그리고 이천십팔 년에 무술년이 왔어요. 무술년에 이천십팔 년 무술 하면 편관이 왔거든요. 편관은 정인격의 편관이 오면 나한테 맞지 않은 짝을 만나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가 이천십구 년 기해년 이렇게 왔죠. 이러면 정관이 왔죠. 이러면 이제서야 나에게 맞는 짝이 운에서 오는 것이니 사람을 바꿔요, 남편을 바꿔요, 이런 운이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격의 논리로서, 격은 조직 논리이기 때문에 격의 논리로서 언제 결혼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을 논할 때, 편관이 왔을 때 결혼을 하는 것은, 정인격이 편관이 왔을 때 결혼을 하는 것은 정관운에 사람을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좋지 않아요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이천십팔 년에 결혼을 했어요. 그리고 이천십팔 년에 출산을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시기가 참 피곤하고 힘든 시기에 여러 가지 일을 겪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재극인이 됐잖아요. 착각을 잘하고 또는 자기 합리화를 잘해요. 그래서 가끔 잘못된 길인 줄도, 길인 줄을 알면서도 그 길을 가게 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남편이 음, 금융법 위반으로 이렇게 구속이 됐잖아요. 이게 본인 스스로가 어, 남편의 하는 일에 있어서 어, 긍정적으로만 생각을 했을지도 몰라요. 그래서 겉으로 보여지는 것만 보고 판단을 내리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들거든요. 왜냐하면 정임합하면서 일간이 재성에 합을 했다라는 것은 결혼을 할 때 상대방의 재력이나 조건을 보고 결혼을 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거든요. 근데 인성이 재극인이 됐기 때문에 올바른 판단을 못하고 결혼을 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운이 삼십구 세가 되기 전까지는 운이 참 좋지가 않거든요. 이런 운에 뭔가 한다고 했을 때는 실속이 없고 욕먹을 짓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좀 삶이 망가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제 뭐 나이도 좀 있고 그리고 연예인이고 하니까 크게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서 이런 운을 만나잖아요. 그러면 음, 죄송스러운 말이지만 술집 같은 데 가는 경우들도 좀 많습니다. 뭐 이분이 간다는 얘기가 아니고 이런 운의 일반인이라고 한다면 돈 때문에 자기 품위를 손상시킬 수 있는 그런 운을 살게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 시기가 참 좋지가 않은데요. 월령을 극했기 때문에 큰 물에서 놀기 어려워요 라고 얘기를 해요. 갑오대운은 어 뭐랄까요. 그래서 공중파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흔히 말하는 케이비에스, 엠비씨, 뭐 에스비에스 이런 데서 놀기 어렵고, 지방방송, 채널, 뭐 케이블 티비 뭐 이런 데서 어, 한다거나 또는 인터넷이라든지 이런 걸 해야지만 이 운에 합당한 일을 하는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은 격이 떨어질 수 있지만, 격이 떨어질 수 있지만 환경이 이 사람을 보고 뭔가 이렇게 음, 큰 데서 놀아라 하고 만들어 준 것이 아니기 때문에 메인으로 나가려고 애쓰다가 망가지기보다는 좀 작은 곳에서 놀다가 삼십구 세 운이 오면 이때서야 비로소 나한테 필요한 귀인이 주변에서 찾아오는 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삼십구 세가 되기 전까지는 욕심을 버리고 작은 것에 만족해야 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겠죠. 그리고 올해는 이제 경자년이 됐잖아요. 올해 경자년에 대해서 이제 지지에만 있는 월령이 천간에 투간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나를 알릴 일이 생겨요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 시기를 비롯해서 내가 뭔가 해보겠다는 얘기이고요. 지지로 자수근이 왔잖아요. 이렇게 되면 자신감이 생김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월령에서 월령에서 기문 원진 이랬으니까 또는 이 자, 자유파 그래서 파하고 깨졌잖아요. 그러면 문서가 깨질 일이 생길 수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음, 천간으로 경금을 같이 달고 왔기 때문에 문서적으로는 이득을 얻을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요. 자유, 자오충 했잖아요. 그러면 이 재성이 또 한번 인동이 되잖아요. 이렇게 됐을 경우에 또 돈을 벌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죠. 경자년은 그런 의미에서 보면 나쁜 시기는 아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문제는 대운 자체가 큰 물에서 놀 때가 아니니까 욕심을 조금 내려놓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삼십구 세가 되기 전까지는 큰일 바라지 마시고요. 삼십구 세가 되기 전까지는 인맥 쌓는데 신경을 좀 써주시고요. 간간히 얼굴 비치면서 나 살아있다? 이 정도로만 하시다가 삼십구 세 되어서 귀인의 조력을 받을 수 있고 자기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또는 능력을 키울 수 있는 그런 운을 만났을 때 활동을 열심히 하시면 정말 어, 큰 배우가 될 수 있는 그런 사주가 아닐까라고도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물론 월령이 지나치게 작기 때문에 어, 뭐랄까요, 대운이라고 하는 환경이 좋아진다고 해서 사주를 뛰어넘는 그런 형태로 가지는 않는다고 보거든요. 다만 그래도 이십구, 만 이십구 세부터 만 삼십구 세까지 작용하는 십 년의 운보다는 나쁘지 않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음, 예, 그 사주 전체 구조 자체가 어, 편안한 안정적인 그런 삶을 살아가는 형태로 되어 있지 않고 나를 괴롭히는 것들이 너무 많은 그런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은 안타까운 그런 사주이지만 좋은 운이 남아 있으니까 조금만 참고 견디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외에 뭐 다른 남편운 뭐 이런 것은 이제 나이가 슬슬 시간으로 가기 때문에 태어난 시간을 몰라서 제가 정확하게 얘기해 드리기는 어렵겠고요. 오늘 사주풀이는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감사합니다.